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과연 어떤 입시 미술 그림이 합격을 할 확률이 높을지에 대한 입시 미술 그림 합격의 기준에 대한 제가 들은 경험담과 생각들을 종합하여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하는 이야기들이 무조건 백 퍼센트 정확한 이야기들은 아닙니다. 입시 미술의 합격 그림이라는 것은 상대적인 것이고 언제든지 그 기준이 바뀔 수 있고, 그렇기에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들은 그저 참고용 정보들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년 동안 입시 미술을 준비하고 학원 생활을 하면서 경험한 경험치를 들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원을 다닐 때 정확하게 말을 제대로 해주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답답한 마음이 있었는데 실제로 겪어보기 전에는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현재 미대 입시를 준비하고 있거나 학원을 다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입시미술의 합격은 운칠기삼입니다. 입시미술은 운이 엄청 좋아야 합니다. 사실상 입시미술의 시작부터 마지막 과정까지는 운이 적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입시미술장에 들어가면 주제가 공개가 됩니다. 아마 학원에서는 해당 학교의 작년 주제나 재작년 주제 등등 예전에 나왔던 주제들로 연습을 시킬 겁니다. 하지만 사실 그렇게 연습한다고 해서 그대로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날따라 완전히 생뚱맞은 주제가 나올 수도 있고 정말로 연습했던 주제가 비슷하거나 그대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완벽히 백 퍼센트 운에 대한 부분이며 인간의 힘으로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 또한 그림을 다 그리고 나서 교수님들이 바닥에 수백, 수천 장의 그림들을 쫙 깔아놓고 평가할 때에도 운이 적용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교수님들의 평가가 완벽하게 객관적이고 정확한 채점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가 항상 말했듯이 미술처럼 예술 분야에서의 평가는 주관적인 평가이고 교수님들마다 추구하는 성향이 모두 다릅니다. 한 예로 제가 전해들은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미대에서 사랑에 대한 실기 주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학생들은 추상적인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 레드와 핑크색 등을 사용할 것입니다. 그건 당연한 거니깐요. 하지만 제가 전해들은 이야기는 다소 충격적이었습니다. 한 교수님께서 레드와 핑크색을 사용한 그림을 전부 걷어내라고 했다는 이야기이죠. 너무 뻔하고 진부하다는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레드와 핑크색을 사용하여 그림을 그린 학생들은 자신들이 그림을 무난하게 그렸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앞서 말한 이야기는 다소 극단적인 이야기이지만 실제로 이런 경우들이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모든 교수님들이 이렇다라는 건 아닙니다. 분명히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교수님들도 있을 거고 정확한 채점표 데이터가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런 예외 상황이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이 말인 즉 입시미술의 합격에는 운이 굉장히 많이 따라야 한다는 것이 전제 조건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입시미술의 합격은 입체감의 싸움이다 입니다. 입시미술이 운의 작용으로만 불합이 결정된다면 미대생들은 전부 룰렛으로 입시를 치르고 있을 겁니다. 물론 운이 작용되는 부분을 무시하지는 못하지만 기본적으로 실력이 베이스가 돼야 그 운도 함께 작용되는 것입니다. 입시미술의 실기적인 부분에서는 여러가지 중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 년 동안 입시미술을 하면서 느꼈던 합격률이 높은 친구들이 그렸던 그림들을 생각해보면 떠오르는 것은 바로 그림의 입체감입니다. 그림의 입체감은 수많은 그림들이 바닥에 깔려있을 때 평가자의 눈에 확연하게 들어오게 되고 그렇게 되면 한 번 더 자연스럽게 볼 수밖에 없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잘 그렸다라고 생각하는 그림들은 평면적인 그림이 아니라 입체적인 그림이 대부분인데 입시미술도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 그림의 입체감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그림의 명암 대비를 많이 주거나 명암을 쌓을 때 어설프게 쌓지 않고 단계별로 정확하게 쌓아 올리면서 그림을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자연스럽게 입체감이 돋보이는 그림으로 완성이 될 겁니다. 저도 그렇게 그림을 잘 그리는 편은 아니지만 이 년 동안 입시미술학원을 다니면서 친구들이 그린 그림과 강사 선생님들이 그린 그림들을 보면서 느낀 점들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세 번째, 입시미술의 합격은 밀도의 싸움이다 입니다. 입시미술의 실기력 중 입체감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바로 밀도입니다. 이 밀도라는 건 여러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림의 묘사력과 메인 주제와 서브 주제들을 적절히 분배하여 종이에 그림이 전체적으로 잘 어울리게 배치하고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그림을 말합니다. 밀도 싸움에서는 당연히 그림을 그리는 손의 속도가 빨라야 하며 이것은 꾸준한 연습으로 자신의 그림 스킬 속도를 향상시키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항상 꾸준히 연습을 하다 보면 손은 자연스럽게 빨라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림의 밀도도 같이 높아지게 됩니다. 하지만 밀도는 양날의 검이라서 자제력 없이 너무 많이 그리기만 하다 보면 그림이 정신이 없어지게 되어 오히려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항상 그림은 전체적으로 보면서 입체감과 밀도 등을 적절히 조절하여 그림을 완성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손이 굉장히 느린 편이었는데 하루 종일 그림만 그리다 보니 자연스럽게 손이 빨라졌습니다. 누구나 꾸준한 연습을 통해 그림 그리는 속도와 밀도를 높이는 부분에 대해서는 향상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과도한 주제 해석은 금물이다입니다. 입시 미술의 실기는 항상 주제가 현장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입시생들은 해당 주제에 맞는 그림을 그려야 하는데 여기서 대부분 처음에 하는 실수들이 주제를 과도하게 해석하여 주제의 의도를 벗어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주제 해석을 너무 과도하게 해서 낭패를 본 경험이 있습니다. 입시 미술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주제 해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적절한 주제 해석은 많은 그림을 그리면서 스스로 경험치를 얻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주제 해석의 가장 베스트는 주제에 나온 글자 그대로를 해석하여 너무 과하지 않게 주제에서 시키는 대로만 그림을 그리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괜히 주제 해석을 남들보다 더 멋있게 더 잘하려고 시도하다가 과하게 몰입하여서 엉뚱한 방향으로 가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고 실기 현장에서 나온 주제를 너무 과도하게 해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과도한 긴장감으로 인한 실수입니다. 입시미술 실기장에서 긴장을 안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 또한 입시장에 매번 갈 때마다 긴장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긴장감은 실수를 연발하기 쉽습니다. 힘든 일이라는 건 알지만 본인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서 긴장감을 완화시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긴장을 하게 되면 손으로 그림을 그려야 하는데 손이 떨리기도 하고 머리가 하얗게 되면서 학원에서 몇 년간 해왔던 그림들이 기억도 잘 안 나고 힘들게 연습했던 과정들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는 매우 분통한 결과를 얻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참혹한 결과를 피하기 위해서는 긴장감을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실기장에 가기 전에 학원에서 최대한 충분한 연습과 모의 실기를 치르면서 본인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을 키우는 방법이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실기시험이 끝나고 내가 하고 싶었던, 놀고 싶었던 것들, 자유를 생각하면서 긴장감을 완화시켰던 기억이 있습니다. 긴장감에 대한 부분은 사람마다 모두 각자가 다른 방법으로 케어를 해야 하기 때문에 정확히 어떤 방법으로 긴장감을 완화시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확실한 건 긴장감 자체를 어느 정도는 유지하되 너무 과도한 긴장감을 가지고 있으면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는 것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입시미술 그림 합격의 기준에 대한 주제로 제가 입시 시절 때 겪은 경험과 제가 알고 있는 정보들을 정리하여 이야기를 해본 시간을 가졌습니다. 입시미술 실기시험이라는 것이 굉장히 상대적이고 상황마다 다르기 때문에 결과를 예측하기에는 쉽지 않지만 제가 말한 다섯 가지를 기억하시고 시험장에 가셔서 유심히 생각하면서 그림을 그리시면 큰 도움이 될 것은 분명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입시미술의 합격선에 걸쳐져 있는 그림은 당연히 잘 그린 그림들이겠지만 잘 그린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앞서 말한 다섯 가지 요소가 모두 충족되어야 완성도 있는 좋은 그림의 결과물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입시를 할 때에는 이런 것들을 물어볼 곳이 마땅히 없어서 불편함을 겪었었습니다.
저와 같이 정보는 알고 싶은데 실질적인 정보를 얻기 힘든 입시 미술을 준비하는 학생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실제로 입시 실기장에 가서 긴장을 하지 않고 입체감과 밀도감이 있는 완벽한 그림을 그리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